코리아에서 어그로를 끌어요. 물음표 5개, 10개, 16개? 물음표 16개? 무슨 뜻이지? <laughs> 1시간 전. 뭐야? 물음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
이러면 되나? 잘 찍혔으면 좋겠는데.
뭐지? 약간 사진 찍는 그런 컨셉.
아, 현재 시각 저녁 7시 6분, 아니 7분인가?
저녁 6시?
지금부터 이 기계로 기록해보겠습니다.
뭐야? 무서운데?
이야, 참으로
어?
저는 지금 온통 눈으로 덮인 세상에 있습니다. 어?
어? 야, 뭐야, 무서운데?
저건 야생 꽃네요.
어? 눈꼬마.
눈발은 얼음을 먹고 산답니다. 우와, 이렇게 추운데도
어? 이거 뭐야?
굉장하다. 다음은 저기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이 주변은 뭐랄까, 아주 이상한 느낌이 드는 곳이네요. 조금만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지? 포켓몬? 저건 가디인가?
아, 할로윈 기념인가?
식스테일도 아닌 것 같은데 꼬리끝이 붉게 일렁이는 게... 이쪽을 돌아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귀엽네요. 머리와 목 주변에 보송보송하게 흰 털이 나있고 눈동자는 둥글고 노랗습니다. 뭐지?
어? 방금 설명을 했죠? 그치? 방금 포켓몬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했거든요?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둥글고 노랗 털이 나 정말 귀엽...
다시.
이쪽을 돌아본 것 같습니다. 아, 정말 귀엽네요.
정말 귀여운데요.
머리와 목 주변에 보송보송하게 흰 털이
머리와 목 주변에 보송보송하게 가디,
나있고 눈동자는 둥글고 노랗습니다.
눈동자 둥글고.
뭐지?
이게 뭐야? 댓글 사용 중지해놨습니다. 뭐야? 조사를 도와주세요. 신호지방에서 포켓몬을 조사하고 있다는 연구원으로부터 전세계 트레이너에게 조사 의뢰가 시작됐습니다.
이 영상은 운하 도서관 구석진고에서 발견된 오래된 영상자료. 먼 옛날 히스이 지방이라 불리던 시절의 모습이 기록된 것 같은데 심하게 손상된 데다가 여러 문제도 있어서 내용을 알 수 없어 곤란한 모양입니다. 연구원의 조사 의뢰는 여기서 확인하세요. 게임 내 화면은 아닙니다. 레전드 아르세우스인데 가디 설명, 가디 히스이 모습 설명한 것 같긴 한데 방금 전에 올라온 거거든요. 이거네요. 조사를 도와주세요. 전세계 한번 확인해 볼게요. <clears throat> 정체불명의 영상 입수 조사를 도와주세요. 방금 전에 올라왔거든요. 10월 19일날. 전세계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 갑자기 연락을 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저는 신호지방에서 포켓몬에 관련한 조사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최근에 운하도서관에서 구석진고에서 오래된 자료를 발견했는데 이 지방의 오래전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현재 복원 작업을 하면서 내용물을 확인하고 있습니다만 심하게 손상된 데가 뭔가 문제도 있다고 해서 좀처럼 진척이 되지 않아 곤란한 상황입니다. 아직 복원 중이기는 합니다만 여러분들도 이 영상 함께 확인해 줄 수 있을까요? 아직 영상이 무엇이 찍혔는지 알아보기 힘든 상태지만 음성은 어느 정도 들리는 상태입니다. 뭔가 단서를 발견해낼 수 있지 않나요? 단서를 발견했다면 해시태그 포켓몬 조사 보고로 공유하자. 아, 그러니까 약간 바이럴 돌리는 거네요. 마케팅, SNS 마케팅 돌리는 건데 그냥 어그로 끈 거네요. <laughs> 가디 히스이 지방 뭔가 설명하면서 바이럴 한 건데 이제 제가 마케팅에서 하지 않습니까?
저런 거 만들 시간에 부다샤 펄이나 신경 쓰지 꼴받게 하네.
<laughs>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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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 일단은 보면 근데 이런 추측을 해볼 수 있지. 뭐 가디 히스이 모습 진화한 게 아닌데? 귀여웠다가 갑자기 막 덮치면서 막 소리 괴성을 질렀잖아. 그러니까 귀여웠다가 갑자기 뭔가 진화를 하거나 뭔가 모습이 막 바뀌면서 막 그렇게 된 건가? 궁금하다. 한번 여러분들 댓글 한번 성지순례 한번 만들어 보면 안 될까요? 그럼 저도 홍보 좀 할게요. 포켓몬코리아 하니까. 그럼 저도 이 영상에 댓글에, 유튜브 영상 댓글에 만약에 추측을 뇌피셜을 날렸는데 내년 1월 28일 날에 레전드아르세우스 나와서 뭔가 비슷한 게 있잖아? 가장 비슷하거나 추측을 잘한 사람에게 제가 메일로 또 상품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저도 이벤트 할게요. 나도 바이럴. <laughs>